예전에 내가 아유타야 갔을 때 여자애랑 갔었거든. 밤에 야시장 간다고 걸어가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저기서 개들이 짖으면서 한 열일곱 여덟 마리가 뛰어오는 거야. 나 혼자면 어떻게 도망가든지 싸우든지 뭘 하겠지만 여자애 있으면 어떻게 도망가. 근데 나는 다행히 시골 출신이잖아. 그래서 개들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어릴 때 많이 싸웠어, 개들이랑. 우리 동네 개 풀어놓고 다녀서 한 손에 돌을 들고 다니는데 작대기를 들고 다니면 꼭 들고 다녀야 돼.
예.
왜냐면 덤비니까.
예.
개들도 알아. 사람이 무기 든 거 안 든 걸 알아요.
아.
모르지. 내가 무기가 있어서 더 당당한 자세를 취해서 아는 건지, 아니면 요거에 맞아본 놈은 경험으로 아는 건지 몰라도 내가 뭘 들고 있을 때랑 맨손이랑 딱 알아요.
예. 예.
내가 물러서고 도망가면 물 텐데 딱 앞에 서 있으면 얘네들이 확 덤비지를 못해. 몇 메타 앞에서 짖지. 겁을 줘서 도망가면 덤비지. 그렇게 와서 물고 쉽지가 않아.
예.
그래서 얘 보고 뒤에 서라고 하고, 어릴 때 경험이 있잖아. 얘네들이 돌을 던지려고 그러면 굉장히 무서워해. 자세를 낮추는 게 공격 자세고, 뭐가 날아오는 것 같으니까 움찔하는 게 있고, 돌 맞아본 개는 백 퍼센트야.
네.
한번 맞아본 놈은 내가 던지려고만 해도 도망가거든. 내가 이렇게 던지려고 그러니까 애들이 움찔 하더라고. 돌도 없었어. 나무떼기도 없고 맨바닥이야. 가로등도 별로 없고 어둡고, 하다못해 어디 뛰어 올라갈래도 뛰어갈 데도 없는 그냥 벌판이었는데, 그런 거를 내가 알아서 다행이었지.
네.
그래서 내가 몇 걸음 걸어가면서 던지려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몇 발자국 물러섰길래 얘한테 뒤로 돌지 말라고 그러고, 뒷걸음질로 조금씩 빠지라 이렇게 쳐다보면서 그렇게 그렇게 해서 한 십 미터, 십오 미터, 이십 미터 했는데도 안 가.
아, 항상 이게 네.
계속 짖고 있어 거기서. 음.
어우, 독한 놈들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벗어났는데, 만약에 그런 거 모르는 사람들이었으면 도망가다가 다리 물리고 허벅지 물리고 난리 났을 거야. 아니 한두 마리도 무서운데 열 몇 마리가 덤벼봐.
어우, 목숨 건지면 다행일 것 같은데 말입니다.
어, 그때도 와 식은땀 나더라고. 나도 뭐 어렸을 때 뭐 몇 마리 정도였지 열 몇 마리 그렇게 덤비는 거는. 특히 태국 시골을 조심해.